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말이죠. 지금 여권은 여권대로, 야권은 야권대로 난리가 났고요. 여야 간의 충돌이 정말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걷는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뭐 이게 정치인가? 왜냐면요, 정치의 기능, 정치의 역할 이런 거를 뭐 이 학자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지만은 정치라고 하는 것은요, 기본적으로 갈등을 해결하는 장치가 정치예요. 그러니까 갈등을 해결하는 기능이 정치 기능 중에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여가 있고 야가 있고, 그래서 민주정치가 독재정치보다 훨씬 더 우월적인 위상을 가지고 있고요. 그게 역사적으로 국가를 그리고 세계를 발전시키는 데 기여한 거예요. 갈등 조정 능력이 없는 정치는요, 죽은 정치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의 정치는 현재 완전히 죽어 있고, 누가 정치를 하느냐? 검찰이 정치를 하고 법원이 정치를 하는 겁니다. 왜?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먹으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말이죠. 제가 이제 조희대 음모론 해서요, 2, 3일 전에 여러분께 한 보도를 해드린 바 있어요. 조희대 음모론의 핵심은 바로 뭐냐? 4월 3일 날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되니까 나흘 후에 조희대 대법원장과 한덕수 총리죠. 예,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이라고 알려져 있던 정상명 총장, 그리고 김충식, 예, 이런 분들 4명이서 긴급 회동을 가졌다. 자, 그래서 이게 그것 때문에 이제 쉽게 얘기해서요, 이 공직선거법 파기 환송으로 그게 이어졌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건 뭐 조희대 대법원장 대법원한테 맡겨달라 이런 거래를 했다는 게 의혹의 핵심인데요. 문제는 뭐냐, 이게 과연 이거를 누가 제보했는지, 구체적으로 어떤 그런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구체성 있는 제보 내용은 하나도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냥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그래서 음모론이다 이런 거 아니에요? 이런 찌라시만도 못한 이 뉴스를 맨 먼저 누가 전달했느냐, 누가 보도했느냐. 이제 이게 그러니까 이 좌파 성향의 센 유튜버들이 쫙 보도를 했어요. 그거를 누가 받아서 공론화시키고 있느냐? 여당의 국회의원들이 받아서 공론화시키고 있어요. 그 대표적인 인물이 추미애, 정청래 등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 좌파 유튜브에서 쫙 펼치니까 정치직을 받으니까 이게 확대 재생산되지 않을 수 없잖아요. 확대 재생. 그러다 보니까 오늘 말이죠. 지금 이제 이 조희대 대법원장이 입장을 밝혔습니다. 우선 나는 이게 이제 한덕수 전 총리하고 오찬을 해서 거기서 거래했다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 이제 각본을 짰다는 거 아닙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재명 대선 못 나오게 짰다는 거 아니에요. 그거잖아요. 예.
조희대하고 그 다음에 조희대 지금 현 대법원장하고 한덕수 전 총리 측에서 우선 서로가 서로를 모른대요. 서로가 서로를 잘 알진 못해. 그냥 뭐 총리다 대법원장인 거지 서로가 그런 뭐 밀담을, 그건 뭐 정보로 따지면 1급 비밀보다 더 무서운 정보잖아요. 예. 아니 야권의 강력한 후보 중에 한 사람을 갖다가 그야말로 정치적인 이유로 대법원에서 심리를 빨리 해가지고 유죄 처분한다? 이거는 큰일 난 일이죠. 그게 사실이라면. 그런데 전혀 둘이서 그렇게 뭐 밥 먹을 정도로 가깝지도 않아. 잘 몰라 서로가 기본이요. 그래서 만난 사실도 없고 만난 사실 없으니까 그런 내용을 토론할 기회가 없는 것이죠. 논의할 가치도 기회도 이유도 필요성도 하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강력히 부인하는 그 입장이 나왔어요. 근데 그럼 여기서 아 그래? 이렇게 끝내야 되는데 다 불행한 게요. 자, 정청래 대표가 바라보느냐, 쇠도 달궜을 때 때려야 된다 이겁니다. 더 이상 숨지 말라 이거예요. 수사를 하라 이겁니다. 이게 여권의 일관된 주장이고, 그러다 보니까 여권 내부에서도 일각에서는 무슨 소리야? 이런 식으로 사법부를 압박하면 안 돼. 겸손해야 돼 권력이. 이렇게 반성문을 써라라고 하는 이런 반발도 나오고 있는 형국이에요. 그러니까 이 대법원 개혁, 그러니까 사법부 개혁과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퇴와 탄핵, 이런 수사, 예, 이런 거를 가지고 여권이 지금 찢어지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그러면 이제 문제는 뭐냐? 이거를 사실인지 아닌지 진짜 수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특검한테 수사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이제 내란 세력의 그 작전으로 볼 수밖에 없잖아요. 여당에서 볼 때는. 그러니까 내란 특검한테 이거 조사해 이거거든요. 근데 내란 특검은 그거 우리는 조사 안 해 이거예요. 그게 과연 수사 대상인지 아닌지도 검토해 봐야 돼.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내란 특검에서도 이건 말이 안 된다 이거죠. 그리고 지금 조희대를 이렇게 쪼는 거와 관련해서 이미 문형배도 또 발벗고 나섰잖아요. 아니 헌법 좀 읽어봐. 너희들 헌법도 안 읽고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딱 이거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조희대 대법원장이 어쨌든 간에 이제 이재명 유죄 판결에서 이렇게 찍힌 거잖아요. 그런데 문형배는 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시켰잖아요. 제1공신이잖아요. 그런데 문형배마저도 더군다나 이재명하고는 연수원 동기 중에서도 절친 중에 절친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문형배 권한대행마저도 헌법 좀 읽어보고 얘기해. 그러니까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을 사퇴시키려고 하는 거, 그리고 이제 권력이 선출 권력이 1등이냐, 그 다음에 임명된 권력이 1등이냐, 이거 따지는 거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딱 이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권이 이걸 가지고요, 사법개혁, 그 다음에 사법개혁의 큰 틀 속에 조희대 대법원장이 있으면은 사법개혁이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큰 틀 속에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퇴, 그 다음에 탄핵, 수사 이런 것들이 다 묶여 있어요. 거기에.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걸 반대하는 세력으로 딱 찍어놓은 거예요. 조희대 대법원장이 사법부에 반대한다. 이거를 내란설이다까지 지금 발전시켜서 딱 프레임을 짜고 있는 게 여권의 구도라고 봐요. 예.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여권은 지금 일사불란하게 지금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퇴를 압박하고 있지만은 내부는 찢어지고 있고 여론은 등을 돌리고 있다. 이게 큰 구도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거를 누군가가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닙니까? 누군가. 그러면 이거 뭐 사실상 말이죠. 이건 이제 시민단체에서 이제 고발 들어가야 될 일이고 고발을 할 것으로 미루어 짐작이 됩니다. 당연스럽게. 이게 얼마나 큰 국가적 이슈입니까? 예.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언론에서 보도되고 있는 내용들, 이거 보면 바로 지금 국회의원들이 이거를 딱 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공론화가 되고 있고 커지고 있잖아요. 그럼 국회의원 이거 허위사실 명예훼손이잖아요. 이 조희대 대법원장과 한덕수 총리가 거짓말 하겠습니까? 예. 자, 그러면은 이 면책특권이 이렇게 허위사실임을 알고서 이런 그 가짜뉴스 했을 경우에는 이게 뭐라고 그럴까요? 면책특권이 완전히 인정되지 않아요. 형사상으로도 허위사실임을 알고서 얘기했다. 그러면 과거에도 보면요, 면책특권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강하게 제기된다. 더군다나 지금 이재명 정부가 내세우는 게 뭡니까? 징벌적 배상제도, 가짜뉴스에 대해서. 그러면 여권이 먼저 지금 이렇게 가짜뉴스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이 지금 쇄도하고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이러한 전반적인 내용을 이제 하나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시간이 되면 지금 이제 에이펙 정상회담과 관련해서 지금 시진핑과 트럼프가 오는 것이 거의 확정적으로 보입니다. 확정적으로. 자, 그래서 지금 미중 간의 정상회담, 또 한국과 당연히 양자 간의 정상회담도 물론 있겠죠. 더군다나 우리가 호스트 국가인데, 예, 주최 국가니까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김정은이가 오느냐 안 오느냐, 이게 또 하나의 관심 포인트인데, 지금까지 우리 정부 당국에서 내놓는 얘기를 보면은 김정은이가 올 가능성은 어렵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참말로 어려운 건지 아니면 지금 계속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진도가 조금 나가지만 이게 서프라이즈, 예, 이 효과, 홍보 효과, 광고 효과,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것처럼 몰고 가는 건지 이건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지금 끊임없는 노력을 하고 있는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예. 아, 그래서 이런 그 이 에이펙 정상회담과 관련해서는요, 이미 조현 장관이 지금 이 북경에 가 있어요. 북경에서 왕이 외교부장을 만났고, 자, 그리고 또 위성락도 입장을 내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 트럼프 쪽 반응과 관련해서는 조셉 윤 대사 대리죠. 현재 한국에 있는 조셉 윤 대사 대리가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 틀에서는 이제 이 대법원장 쪼는 문제, 다른 한 틀에서는 외교적으로, 왜냐하면 지금 한 달 조금 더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달 한 뭐 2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자, 그래서 이제 APEC 정상회담의 가장 큰 이슈는 역시 미중 간의, 그러니까 트럼프도 시진핑도 오느냐 안 오느냐 이거거든요. 예, 시진핑은 지금 방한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예, 왜냐하면 예, 문재인 때 5년 내내 오려고 했다가 안 오고, 예, 굉장히 박근혜 때 왔다가 대통령 때 왔다가 안 왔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간만에 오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이재명 정부는 친중 정부로, 예, 이렇게 딱, 이 레벨이 딱 붙어 있지 않습니까? 예. 아, 그래서 이것이 예, 어떻게 보면 시진핑이 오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 더하기 빼기를 하면 종합적으로는 과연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예. 요거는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이가 뭐라고 미중 간의 갈등 구조가 좀 완화되는지 여부, 변수가 더 커, 거기에. 그 다음에는 이재명이가 트럼프와 시진핑한테 뭐라고 얘기했는지 말의 그 내용, 요거에 따라서 과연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 한국 외교에 플러스가 될지 마이너스가 될지를 알 수 있을 것 같다. 예. 그런데 대선 전에 이재명이의 기조로 나오면 마이너스가 될 가능성이 있고요. 대선 이후, 대통령이 된 이후에 나오는 이재명의 스탠스를 보면 마이너스일 가능성은 별로 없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되는데, 지금 말이죠. 트럼프 대통령과의 각을 세우는 그 각의 내용, 그러니까 이제 관세 협상과 관련된 거죠. 요거를 보면은요, 우리가 이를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트럼프 오고 시진핑 오고 이럴 때는 우리 정부가 말이죠. 이 플러스 마이너스 계산할 때 이 플러스로 가야 되는데, 플러스로 가려면 많은 전략적 고려와 계산이 필요하다. 아, 그 전략적 고려와 계산에 맞게 이 내용, 이 워딩을 조정해야 된다. 이게 저의 판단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게 이제 개괄적인, 예, 종합적인 저의 논평이 되겠고, 자, 조희대 대법원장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대법원에서 긴급 입장문을 낸 거예요. 뭐라고 냈냐? 최근 정치권 등에서 조 대법원장이 한덕수 총리 등과 만나서 대통령 공직선거법 사건 처리에 대해서 논의했다는 취지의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데, 그러나 대법원장은 해당 사건과 관련해서 한덕수 총리와는 물론이고 외부의 누구와도 논의한 바가 전혀 없다. 거론된 나머지 사람들과도 제기되고 있는 의혹과 같은 대화 또는 만남을 가진 적이 없음을 명백히 밝힌다. 예, 명백히 밝힌다. 자, 그래서 민주당을 중심으로 해서 제기되고 있는 의혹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강력하게 반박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요, 이 한덕수 총리와도 만난 적도 없고 이 대통령 사건에 대해서 외부 누구와도 만나서 이야기한 적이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이게 이제 공식적인 입장문이 되겠고요. 퇴근길에도 기자들하고 이제 질문했는데 퇴근길에 대해서는요, 퇴근길 기자들 질문에는 일체 대답을 안 했습니다. 그러면서 수고하십니다 라고 말만 기자들한테 하고 떠났어요. 그러면 기자들 질문이 뭐였느냐? 이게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 기자들 질문이요. 기자들 질문이 민주당에서는 한덕수 총리 등과 만났다는 녹취 증거도 있다고 주장하는데 입장이 있느냐? 정치권에서 사퇴 요구하고 있는데 어떤 입장이냐? 사법부가 정치적 중립성을 잃었다는 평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일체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예, 정치적 중립. 예. 자, 그리고 이제 녹취 증거? 아니, 녹취 증거 있으면 녹취를 깠어야죠. 지금 아무도 못 가고 있잖아요. 이거를 누가 그러면 이런 의혹을 맨 먼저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부승찬 의원이 제기를 했어요. 어제 헌재에서 대통령 파면 결정이 이루어지고 3일 후인 4월 7일에 한덕수, 정상명, 김충식, 예, 그리고 조희대 대법원장이 만났다는 제보가 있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그 당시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대법원에서 알아서 처리한다라고 하는 제보가 있다. 그러면서 이 제보 내용이 사실이라면 대법원장 스스로가 사법부의 독립재판의 공정성을 훼손한 것을 넘어서 내란을 옹호하고 한덕수에게 정권을 이양할 목적으로 대선판에 뛰어든 희대의 사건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를 계기로 해서 이제 포문을 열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청래 최고위에서요. 만약 부의원이 제 의혹 제기가 사실이라면 조 대법원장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내란 특검은 제기된 충격적인 의혹에 대해서 수사를 해야 된다. 그리고 추미애도요. 사실이라면 대법원장의 대선 개입과 정치 개입은 즉각 규명돼야 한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한덕수 대법원장 측에서도, 총리 측에서도 조희대 대법원장과 회의나 식사를 한 사실이 일체 없고 개인적 질문도 없다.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 관련자들이 전부 부인하니까 민주당은요. 비상계엄 때도 서부지검 폭풍 때도 무겁게만 닫혀있던 조 대법원장의 입이 오늘은 이렇게 가볍게 열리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리고 박수현 수석 대변인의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국가와 법원의 존망이 달린 일에는 침묵하던 대법원장이 개인의 일에는 이렇게 쉽게 입을 여는 것이냐. 사법개혁에 대한 국민의 열망이 분출하는 것은 조 대법원장과 지변 판사 같은 극히 일부의 잘못된 판사들 때문이다. 대법원장의 자격을 이미 상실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조희대 대법원장은 사법부에 대한 조금의 애정이라도 남아있다면 거취를 분명히 하고 철저한 수사를 통하여 진실을 밝히면 됐다. 이렇게 밝혔어요. 네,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기본적 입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한덕수 지금 총리 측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린 일체 만난 적도 회의한 적도 없다. 예, 그러니까 헌재 판결 전후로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개인적 친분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개인적 친분이 전혀 없다. 예. 그리고요, 김민석 총리는요, 지금 말씀하신 내용이 사실이라면 국민적으로 굉장히 충격이 되고 사법부에 대한 신뢰에 상처가 되는 일이기 때문에 진위가 명확하게 밝혀지는 것이 낫겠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 조희대, 그다음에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이 사퇴 압박 어마어마하게 지금 커지고 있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그러면서 특히요, 이 정청래 대표의 경우에는요, 그야말로 이제 수사를 해야 된다. 그러면서요, 그러면서 의혹 제기에 대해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출근 퇴근의 기자들의 질문을 피하고자 마치 언론을 입틀막하듯 출퇴근 촬영을 불허한다고 발표했는데 이게 무슨 해괴한 발표냐. 의혹 제기가 사실이라면 국민 여러분, 조희대 대법원장을 어떻게 하겠느냐, 조 대법원장 어떻게 하시겠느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조희대 대법원장 스스로 언론인의 입과 귀를 틀어막을 게 아니라 스스로 답할 때가 됐다. 정치적 편향성과 알 수 없는 의혹 제기 때문에 사퇴 요구가 있는 만큼 대법원장의 직무를 계속 수행하기에는 매우 부적절해 보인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서요, 그렇게 이제, 정청래가 그렇게 주장을 하고 법관과 판사 모두가 다시금 국민에게 존경을 받을 수 있도록 대놀려 놓자는 것이다. 정치적 편향성으로 오염된 조 대법원장 등 일부 판사 때문에 많은 판사가 도매금으로 전해는 것을 막자는 것이다. 사법개혁은 법관과 판사로서 자존심을 회복하고 다시금 존경받는 직업으로 대놀렸자는 것이지 결코 사법부를 독립을 침해하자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예. 자, 그래서 지금 여권의 압박이 어마어마하게 커지고 가고 있다. 자, 이런데 지금 여권 안에서는요, 김남희 의원을 비롯해서 문진석 원내 부대표도 이거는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사법부 압박하는 것은 정치 권력이 다 해결된다는 생각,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것이고 숙의와 충분한 논의가 필요하다. 자, 이렇게 해서요, 지금 이 사법개혁특위위원회에요. 김남희 의원은 충분한 수의와 논의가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사법부가 잘못하고 있다고 해서 정치 권력과 다수결이 모든 문제의 정답을 내놓거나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위험하다. 정치 권력이 사법개혁을 함에 있어서는 언제나 신중함이 필요하다. 이런 입장을 내놓고 있고요. 그리고 조 대법원장의 사퇴 요구가 당내, 이거는 당론이 아니다. 이렇게 한 발 발을 빼고 있습니다. 예. 또 이 공식적인 원내 운영 수석 부대표는요.
자, 그래서 지금 여권이 갈라지고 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요, 강유정 대변인은 해임하라. 이런 또 폭탄 발언을 이준석이가 하고 있어요. 예. 왜냐하면 원칙적으로 공감했다가 그게 아니다. 이렇게 이제 난리를 쳤지 않습니까? 그 삭제하고 그 원칙적으로 공감하고 있다는 표현을 또 속기록에서 뺐어요. 자, 이거는 진실을 주려한 조작이다. 이렇게 지금 이준석 대표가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록은 민주주의 블랙박스다. 사고의 진실을 밝히는 블랙박스는 고칠 수 없는 것처럼 국가의 기록 역시 권력의 입맛대로 수정돼서는 안 된다. 기록을 건드리는 순간 민주주의 근간이 무너진다. 그러면서요, 강 대변인은 조 대법원장의 사퇴 요구와 관련해서 아주 원칙적으로 공감하고 있다고 발언했으면서도 기록에서는 이 대목을 슬그머니 뺐다. 언론의 항의가 빗발치자 한 시간도 안 돼 복구됐지만은 이는 논란이 커지자 진실을 지우려고 한 조작이다. 자, 그러면서 말이죠. 그러면서 이 대통령 권력을 등에 업고 호가할 수 있다고 자만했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의 입이 제대로 행동한다면 그것은 단순한 말실수로 끝나지 않고 곧바로 외교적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다. 따라서 이 대통령은 결단해야 된다. 즉각 해임해서 더 큰 외교적 참사가 벌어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 예, 이렇게 지금 강하게 반박하는 입장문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이제 특검 측에서 입장문을 보면요, 특검, 예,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지금 특검이 긴급 브리핑을 했습니다. 현 단계에서 대선 개입 의혹과 관련해서 수사를 착수할 만큼은 아니다. 예, 관련된 고발장이 있기는 하지만 수사 대상인지는 확인해 봐야 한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란 특검 수사는 내란 외환과 관련해 수사 대상으로 명기된 범죄 안에서만 가능하다. 이 의혹 역시 수사 대상에 해당하는지 내란과 연결될 수 있을지는 상당한 검토가 필요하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고요. 그리고 이제 이 계엄 때 이 박성재 장관이 수용 공간을 확보하도록 지시했다는 이 의혹과 관련해서 김전태 전 서울구치소장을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한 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박 장관이요, 비상계엄 선포 직후인 밤 11시 30분에 법무부 간부회의를 소집했는데 이 자리에서 교정본부에 수용 여력 점검 및 공간 확보를 지시했다는 의혹이 제기됐는데 특검은요, 이런 지시가 윤 대통령의 지시를 받아서 내란에 동조한 것인지 여부를 지금 판단하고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국민의힘에서는요, 이런 회동설, 그러니까 이제 조희대 한덕수 회동설과 관련해서 이건 날조다, 저열하고 파렴치한 공작이다 라고 하는 비판 성명을 냈습니다. 자, 그래서 대법원장을 정치적 희생양으로 몰아세우고 있는데 사법부의 머리채를 붙잡고 끌어내려야 하고 있다. 사법부의 독립은 헌법이 보장한 불가침의 가치이고 이를 흔드는 날조와 선동은 헌정질서를 유린하는 국가적 범죄다. 사법부를 향한 민주당의 무도한 정치 공세를 결코 좌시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집권당이 말이죠. 지금 이제 우리 그 조선일보 사설을 보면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민주당의 명백한 가짜뉴스의 징벌적 배상 책임을 묻고 있는데, 예. 자, 여기에 대해서 정말 어이가 없다. 이런 비판적 사설을 게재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이 외교 관계는 별도로 방송을 편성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